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공부와 담을 쌓은 한 아이가 있습니다. 엄마가 늘 이 아이에게 사실 잔소리가 좀 많아집니다. 어느 날도 이 아이가 공부를 하지 않고 놀고 있는 모습을 보자 속이 답답해진 엄마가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넌 도대체 누굴 닮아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니? 그렇게 공부하기 싫어서야 도대체 너는 뭐가 되려고 그러니? 어떻게 살려고 그러니? 쉬지 않고 다다다다다다다 계속 잔소리를 해대니 이 아들이 좀 듣기가 좀 힘들었겠죠? 아들이 좀 짜증나게 엄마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에디슨도 공부 안 하고 잘 됐잖아요. 누가 알아요? 내 인생 어떻게 될지? 라고 이렇게 화를 내며 말대꾸하자 이 말에 더 화가 난 엄마가 이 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그래도 에디슨은 영어라도 잘했지 라고 이렇게 한마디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때로는 이렇게 좀 정말 마음에는 없지만 상처 주는 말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말을 듣고 상처를 받은 아이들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뭔가 좀 피하고 싶고 아니면 좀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혹시 생기지 않을까요? 인생마다 살아가는데 어려운 그런 고난을 당할 때가 사실 누구나 다 있습니다. 영국에 선박 박물관이 있는데 이 박물관 안에는 아주 특별한 배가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배는 영국에 있는 보험회사인 로이드라는 보험회사가 경매에서 낙찰을 받고 기증한 물건입니다. 1894년에 첫 항해를 시작한 이 배는 대서양을 왔다 갔다 하면서 총 116번의 암초와 충돌합니다. 그리고 138개의 빙상과 부딪히고 13차례의 화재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또한 폭풍을 만나 돛대가 부러진 횟수는 약 207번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끊임없는 그런 위기와 고난과 상처 투성이었지만 이 배는 한 번도 대서양에서 침몰하지 아니하고 그 모든 일정과 임무를 잘 마무리하게 되었다는 것인데, 사실 이 배가 알려지게 된 것은 그런 어떠한 평범한 변호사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이 변호사가 중요한 소송을 맡아서 변호를 진행했는데 그 소송에서 패소하게 된 거죠. 그러자 의뢰인이었던 사람이 자결하고 맙니다. 이 충격으로 깊은 좌절감에 빠져 있었을 때 그가 우연히 이 선박 박물관에 방문했다가 이 배를 마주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배에 담겨져 있는 모든 스토리를 듣고 난 다음에 그에게 문득 이런 생각이 난 겁니다. 야, 나를 찾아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다 고난과 그리고 실패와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일 텐데 이 사람들에게 이 배를 보여주면 어떨까? 그리고 그때부터 그는 이 배에 대한 많은 이야기와 자료들을 수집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자기의 사무실에다가 이 배의 그림을 걸어놓고는, 그리고 오는 사람들마다 뭐 재판의 결과에 상관없이 이 배를 소개해주고 그리고 박물관에 가서 보라, 꼭 보라고 권면해 줍니다. 그렇게 마음의 어려움과 인생의 어떤 험난한 길을 갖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변호사의 어떤 권면으로 인해서 박물관에 가서 그 배를 보고 또한 그 배가 겪었던 수많은 이런 이야기들과 또한 그런 말들을 듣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감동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리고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더군다나 입소문까지 나서 이 배를 보기 위해서 박물관에 방문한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까지 수천만 명이 되고요. 특별히 이 배를 보고 난 사람들이 방명록에 사인을 했는데 이 방명록만 300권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방명록 안에는 여러 가지 많은 글들이 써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글, 많이 쓰여진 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글인데, 파도를 만나보지 못한 배는 없다. 인생이라는 바다에도 역시 온전한 배는 없다라는 글이었다고 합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염려와 근심과 걱정 없이 살기를 원하시겠죠? 하지만 어떤 인생에도요, 파도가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파도를 뚫고 나가다가 때로는 암초를 만나기도 하고 빙산에 부딪혀서 깨지고 혹은 또 부서질 것 같은 두려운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 세찬 바람으로 인해 돛대가 부러지면 내가 나아가야 될 동력과 힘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포기하고 싶은 거죠.
하지만 그런 모든 파도를 이겨내고 또한 그걸 인내하며 또한 극복해낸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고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앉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그 힘을 얻기까지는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겠죠. 어떤 사람은 가족에 대한 사랑 때문에, 아니면 자기에 대한 어떤 이런 신뢰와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어떤 정신력 등이 어쩌면은 우리를 그렇게 인내하며 극복하게 할 수 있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성도들에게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 이런 모든 환난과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3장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말씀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심을 믿고 어떠한 환경과 어려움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 환경을 이겨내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찾아오신 하나님 두 번째 이야기인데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두 가지로 말씀해 주시고 명령해 주시는데, 첫 번째는 떠나라라는 말씀과 두 번째 말씀은 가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여 아브라함은 고향과 아비와 그리고 아버지와 친척의 집을 떠나게 되었고 또 하나님이 지시하실 땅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눌 텐데, 왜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이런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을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먼저 그 배경을 우리가 조금 한번 찾아본다면, 첫 번째 아브라함의 상황 가운데 매우 힘든 상황 중 하나는 바로 자식이 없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요, 가족의 생육과 번성과는 좀 거리가 멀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자식이 없는 게 저주받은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부끄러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과 그리고 그의 아내 사라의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그들을 저주받은 삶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겁니다. 또한 두 번째, 그는 가족의 죽음으로 인하여 많은 슬픔을 갖고 있을 때였습니다. 먼저 자기의 형제인 하란이 죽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는 고향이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얼마 후에 아버지인 데라가 이 하란에서 죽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겁니다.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주신 말씀이 바로 첫 번째는 떠나라 라는 말씀이었는데, 그 첫 번째의 이야기가 바로 내 고향을 떠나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고향은 자기의 과거를 상징하고 의미하고 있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디죠? 태어난 곳은 갈대아 우르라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서 그는 태어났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갈대아 우르라는 지역이 문명의 발생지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으며 많은 신들이 거하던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가 떠나서 이제 새로운 곳에 이사와서 살고 있는 곳이 하란이죠. 아비와 친척의 집을 떠나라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지금 내 현재의 것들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즉, 내가 의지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바로 존재들이 바로 아버지이고 친척이었던 것이죠. 결국 이 아브라함이 고향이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고 지금은 하란에 살고 있지만 이 하란 땅도 하나님께서 떠나야 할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고기잡이를 하고 있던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에 너희들이 앞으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라고 하신 말씀, 나를 따라라는 이 말씀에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5장 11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바로 베드로와 안드레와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그들은 자기의 직업 혹은 자기의 재산, 이것들을 다 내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갔다는 겁니다. 또 요한복음 28장에 보니까 세리인 레위가 등장하는데 그에게도 나를 따르라 명하시니까 세리가 그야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를 따르라 라는 이 한마디에 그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쫓을 수 있었을까요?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사실 마음으로는 그게 잘 와닿진 않습니다. 과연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떠나라 라는 이 말씀은 내 과거의 것과 내 현재의 모든 것을 다 내버리고 나를 쫓으라 라는 이 말씀인데, 우리가 과연 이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다 내어버리고 우리가 주님을 과연 따를 수 있을까? 예전에 나왔던 영화 중에 타짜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아마 그 마지막 장면쯤인가에 이 주인공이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돈을 다 그 판에 밀어넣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영어로 올인이라고 말하는데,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이 안에 쏟아붓는 겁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패 하나를 믿고요. 잘 되면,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실패하면 쪽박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고 있느냐? 물론 나름대로 계획하고 조심해서 우리의 인생을 어쩌면은 한 곳에 너무 올인하기보다는 좀 분배해서 지혜롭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떨 때는 결단하라고 부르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 인생을 걸 때가 되었다는 사실인 겁니다. 그는 세상으로부터 저주받은 삶을, 혹은 또 저주받은 자라고 비난받고 있고, 혹은 자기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어버린, 식구들을 잃어버린 아픔과 고통 가운데 현실에 대해서 그가 큰 위기를 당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찾아와 떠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내 인생을 네게 걸겠느냐 라고 물으시는 말씀인 것이죠. 이 말씀에 아브라함이 자기의 인생을 올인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떠나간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또한 그에게 떠나라는 명령을 통하여 그의 믿음을 확인하고 계시고, 또한 그가 비록 하나님을 잘 모르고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된 삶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묵상하며 읽어보니 이것이 첫 번째가 아니더라고요.
창세기 11장 31절에 있는 말씀의 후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에 거류하였으며. 이 말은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 고향에 있을 때에 벌써 부르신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가다가 중간에 하란 땅에서 머물러 있고 거기에서 멈춘 겁니다. 우리도 가끔 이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시고 부르셔서 우리가 순종하겠다고 결단하는데 중간쯤 가다가 우리가 포기하는 겁니다. 즉 절반의 순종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다시 떠나라 라고 명하시니까 그제서야 아브라함이 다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으시고 부르시지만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주님의 찾으시는 그 음성을 듣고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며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일들을 이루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명령은 바로 가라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명하십니다. 이 지시한 땅은 어떤 땅일까요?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은 가나안 땅이라고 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내가 지시할 땅이라고만 말씀하셨을 뿐이죠. 아브라함에게는 이 가나안 땅이 아마 약속의 땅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가기를 합니다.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 땅은, 약속하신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어디죠? 가나안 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죄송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지 가나안 땅이라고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 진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처럼 여겨졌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장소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이고 하나님의 지시하실 땅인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고자 하시고 또한 이루기를 원하여 우리가 먼저 생각하고 앞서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시는 뜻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가실 수도 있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곳으로 가라 라고 명하신 것일까라는 사실인데, 그 이유의 첫 번째는 바로 더 이상 우리가 죄 가운데 있지 않고 죄에서 떠나 살게 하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명하시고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명하신 이유는 지금 현재의 삶과 영적인 문제가 같이 직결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가 만약 고향을 떠나지 아니하고 아비와 친척의 집을 떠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예전처럼 똑같이 살고 있겠죠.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그 일을 하면서 자기의 생계를 유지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명하신 이유는 바로 죄에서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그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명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5장 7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이며 또한 지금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길에서 떠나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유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세 가지의 복인데요. 첫 번째 복은 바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시고, 또한 두 번째는 이름을 크게 해주시고, 세 번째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가 살고 있던 그 땅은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던 곳이지만 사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곳이었고 힘든 곳이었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어 더 이상 죄의 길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시고 또한 그의 이름을 높여주시며 그리고 또한 모든 땅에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고 약속해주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약속을 주셨을 때 아브라함의 영적인 상태는 과연 어떤 상태였을까라는 겁니다. 그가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믿었더라, 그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더라 라는 말씀이 기록이 없습니다. 심지어 그는 우상을 섬겼고 또한 심지어 그는 세상에서 부끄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아무런 조건도 이유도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이런 아무런 조건과 이유 없는 그런 도움과 은혜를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전혀 나와 일면식도 없던 사람이 나에게 와서 갑자기 잘 대해주거나 친절을 베풀면 사실 우리는 거부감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런데 종종 이런 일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제 간증을 하나 드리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 아마 제가 예전에도 제 간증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유학생활 때 겪었던 그러한 간증입니다. 그런데 제가 유학생활 이제 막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미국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동차인데요. 그래서 중고차를 사게 되었습니다. 조금 오래된 차를 사서 싸게 다니려고 그래서 저렴한 차를 사게 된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고속도로를 운전하고 가다가 보니 뒷차의 바퀴에서 펑크가 난 겁니다. 그래서 급하게 갓길에 세우고 차 트렁크를 열어서 스페어 타이어를 꺼내려고 하니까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거예요.
중고차를 팔 때 그걸 떼고 팔면 조금 저렴하게 팔 수 있습니다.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몰랐는데 사고 보니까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겁니다. 또 그때는 좀 어렵게 살던 유학생 시절이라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이게 오래된 중고차니까 굳이 보험을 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보험도 들지 않았어요. 그러니 서비스를 받기도 어려운 겁니다. 한술 더 떠서 밤 9시가 넘어가지고 깜깜해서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서비스를 불러도 잘 오지도 않고요. 제가 그래서 이는 조금 멀리 있는 친구에게 전화했더니 자기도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오려면, 제가 있는 데까지 오려면 2시간 이상은 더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그냥 모든 걸 포기하고 그냥 그 고속도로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지나가던 차가 딱 서더니 갑자기 뒤로 후진해서 오는 겁니다. 그러니 차에서 내리더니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왜 이렇게 여기 있느냐라고 묻길래 제가 자초지종을 설명했죠. 네, 차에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서 내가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했더니 이 사람이 자기의 차에 가서 트렁크에서 자기 스페어 타이어를 꺼내오는 겁니다. 그리고 제 차에 끼워주고 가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제가 신선한 충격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뭔가 좀 사례를 하고 싶어서 제가 지갑을 봤더니 마침 제 지갑이 텅텅 비었고 20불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미안한 마음에 제가 내 이름하고 연락처를 알게 알려주면 내가 꼭 연락하고 내가 꼭 사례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사람이 저에게 한 얘기가 잊혀지지 않습니다. 당신도 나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선행을 베풀면 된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정말 어떠한 조건과 이유 없이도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저도 그 다음부터는 제 차에다가 꼭 스페어 타이어를 넣어갖고 다니고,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저도 좀 관심을 갖고 보게 되고 도움을 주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내가 어떠한 은혜 받을 만한 조건과 이유가 있어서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는요, 아무런 조건과 이유가 없이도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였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신앙생활을 잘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심지어 죄 가운데 있을 때 우상을 숭배하며 혹은 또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에 주신 말씀은 떠나라 라는 말씀입니다. 떠난다는 것은 지금 자기에 있는 것을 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은 버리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떠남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찾아와 부르시고 계십니다. 나를 찾고 계십니다. 지금 내가 알고 있고 갖고 있는 나의 능력과 나의 어떤 내 경험을 내려놓고 우리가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의의 길로, 선한 길로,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된 길로 우리를 반드시 이끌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의지하는 것들을 내가 내려놓고 떠날 수 있어야 진짜 믿음의 여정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며 메시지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이 주님께서 우리를 찾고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우리가 반응하며 응답하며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결단하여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